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예배 드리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간구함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평생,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겠사오니 우리에게 영적인 능력과 힘과 능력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을 그 음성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이끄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71편 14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71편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위기에서 피어나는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이 저자 다윗은요, 자신의 삶과 인생의 처음과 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가 뜻깊게 또한 깊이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서 어두운 밤이나 역경이나 시련이나 또한 자신이 힘이 없어지고 연약해져 늙은 백발이 되었을 때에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더욱 힘든 절망의 상황으로 자신을 몰아가기도 하지만 다윗은 그러한 상황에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고백으로 또한 영적인 찬양으로 또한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14절부터 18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다윗은 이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인생의 역경을 단순히 견디고 버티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무엇이든지 항상 소망을 품고 있었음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은 그가 어떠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통해 살아왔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고 보이셨는지를 또한 알게 되는 부분이기도 하다는 것이지요. 다윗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속에서 계산적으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지라는 이 거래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만을 생각하고 믿고 살아가고 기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인간적인 원망과 탄식이 터져나올 때도 있었지만 그러한 순간은 잠시 잠깐이었고 그 모든 마음과 생각을 되돌려 다시 한번 자신에게 소망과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그 앞으로 그 전으로 다가가려는, 또한 무릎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을 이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다윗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는 사람의 시선과 마음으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일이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만의 방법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음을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함으로 그 믿음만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나를 버리지 마소서 마시고 이끌어 달라는 간곡한 기도의 찬양을 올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는 호소는 단순히 오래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가 장래에 모든 사람에게 본인 자신을 통해 전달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는 모든 주권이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선포하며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믿음의 고백이며 선포인 줄 믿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선포와 고백은요, 자신의 인생의 매 순간순간을 함께 하시고 모든 시간을 이끌어 주셨으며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가 위기 가운데에서 더 깊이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위기 가운데서 그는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적인 반응으로 나아갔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세상이 자신을 외면하고 돌아서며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매섭게 공격하던 그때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의 편에 서 계셨으며 그의 아픔을 늘 어루만지고 계셨음을, 그리고 일러주시고 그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위기 가운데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은 우리의 영에 각인이 되어 그의 영에 각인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러한 인생과 삶의 위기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는 자연적으로 자신의 입술의 찬양으로 또한 선포로 영광을 통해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발전되었다는 사실을, 또한 그렇게 훈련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로우처치 성도님들에게도 이러한 다윗의 자연스러운 입술의 고백과 찬양이 삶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찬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위기 속에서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들, 위기 속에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마음들이 자연적으로 일어나지만 다윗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찬양과 경배를 먼저 올려드렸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2절부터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믿음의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세상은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지만 오직 하나님만은 자신을 감싸 안아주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계시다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더욱 전심을 다해 찬양할 수밖에 없었고 전심을 다해 하루 종일 작은 소리나마 읊조리며 주님의 말씀을 또한 영광 돌리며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도록 노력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을 동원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지 않을 수 없었던 다윗의 그 모습, 그 인생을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모습과 행동은요, 순간적인 감정에서 올라오는 순간의 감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자로서 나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사람들, 그 원수들은 그 다윗의 모습과 행동과 그의 영적인 충만함 앞에 다가설 수 없었고 물러가 그들의 수치를 당하고 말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육체의 나약함과 연약함은 다윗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연약함 때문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또렷해지고 더욱더 깊어졌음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며 삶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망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이미 주어졌습니다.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축복이 이미 우리에게 부어져 있습니다. 몸은 연약해지고 기력은 쇠하여졌지만 오히려 영적인 시선과 영적인 충만함은 그 어느 때보다 더욱더 충만하게 활발하여 입술에서 찬양이 마르지 않게 하실 하나님을 그가 바라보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찬양이 우리들의 삶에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로우처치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러한 은혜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는 축복과 믿음이 가득한 삶을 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나의 삶의 위기 속에서 더욱더 확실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경험하며 날마다 감사가 끊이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은혜와 축복을 통해 영적인 승리를 늘 맛보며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